참 우리가 국내 문제에 매몰되어 있는 사이에 중동 전쟁이 또다시 확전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이게 유가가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고 우리가 항상 중동 전쟁이 일어나면 바로 우리가 유가에 타격을 받기 때문에 유가라는 게 결국은 이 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국내 문제만 계속 매몰되어 있는 사이에 국제 정세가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드론과 미사일 200기를 이스라엘에 지금 발사를 했고, 이스라엘은 일단 99%를 낙하 전에 요격을 했다. 사실 이 이스라엘이 아이언돔이라고 그래서 이 미사일과 드론에 대한 시스템들을 갖고 있는데요. 지난번 하마스와의 전쟁 때도 이게 효력을 발휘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도 이란이 집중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본토 공격을 200여 기종을 했는데 그중에서 거의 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참 이거 보면 부러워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보면 우리도 이 북한의 미사일 공격이나 방사포 공격에 굉장히 노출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 아이언돔이 작동을 하면서 이렇게 일단 공격을 막아냈는데요. 문제는 이란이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한 보복 공격을 조만간 실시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 미국이 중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영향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이란과 이스라엘이 이제 본격적인 전쟁을 하면 이거는 하마스와는 또 다른 차원입니다. 이란 같은 경우는 중동의 맹주 역할을 하고 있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란이 또 그냥 세계 뭐 몇 대 산유국에 좀 들어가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요, 이란의 이스라엘 공격에 대해서는 지원을 하겠지만, 이스라엘이 이란을 보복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는 참전하지 않겠다.
네.
이런 뜻을 밝혔습니다.
네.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이거는 자칫 그게 확전이 되게 되면요, 유가가 급등하게 돼갖고 세계 경제가 또 이 유가 급등으로 인해서 오랜만에 이제 이게 나름대로 이제 회복기에 접어들었는데 이게 또 큰 뭐가 파장이 있지 않겠나, 그런 그 결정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네.
우리도 지금 이제 물가 수출 이제 반도체 호조로 수출이 막 무역 흑자가 계속적으로 발생하면서 경기가 이제 좀 나아지나 하는데, 이 유가 급등으로 인하면 또 이게 모든 유가 급등이라는 건 경제의 파급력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거의 산업 전 분야에 걸쳐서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렇죠.
예.
이게 사실은 발단은 그렇습니다. 지난 1일 날 시리아 수도 다마스쿠스에 있는 이란 영사관을 이스라엘이 폭격을 했습니다. 여기에 왜 폭격을 했냐면 이란에는 혁명수비대라는 게 있습니다. 이란은요, 정규군하고 혁명수비대가 따로 있고요. 이 혁명수비대는 사실은 이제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이제 통수라는 그 군입니다. 이 혁명수비대 고위급 지휘관하고 가족들 10명이 바로 현장에 사망을 했어요.
아마 이제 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혁명수비대가 하마스를 후원하고 있다, 전쟁을 지원하고 있다, 이런 의혹이 있으니까 바로 거기에 이제 지금 폭격을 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보복 공격으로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참 걱정입니다.
뭐 제가 얼마 전에 그 선배가 이란에 갔다 왔는데요.
네네.
이미 그 사실상은 이제 그림자 전쟁이라더라고.
네.
그림자 전쟁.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싸우는 건 아니지만, 근데 이란이 시아파의 맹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지원하는 세력이 가자지구에 그 하마스가 있고요. 하마스. 그다음에 레바논의 그 헤즈볼라.
헤즈볼라가 있죠.
그다음에 그 예멘에 가면 후티 반군.
후티 반군이 있고요.
이게 전부 이제 이란의 사실상은 이제 조직이 후원받는, 지원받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전쟁은 그림자 뒤에서 전쟁하고 있었고, 이번에 아마 전면적으로 전쟁이 돌입했는데 이게 저는 확전될까 싶어 상당히 큰 걱정이에요.
네. 네.
특히 이스라엘은 핵까지 보유한 나라 아닙니까?
그렇죠.
핵까지. 이러면 이게 어떻게 될지 이걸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도 이게 걱정이 돼요.
네.
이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평화는 뭐로 지키느냐?
네.
결국은 이제 그 강력한 무력으로 지켜야 되는데 지금 이제 문재인 외교나 또는 이제 그 이재명의 그 쇄세 외교 이걸로 이게 과연 지킬 수 있을지, 앞으로 이제 윤 대통령이 저는 국내 문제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제 외교 안보에 신경을 상당히 써야 되겠다.
네. 네.
심각한 이게 위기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사실은 이제 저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이 지킬 수 있는 이유는 무슨 뭐 평화 이런 거 아닙니다. 아이언돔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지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아이언돔이라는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는 뭐 어마어마한 돈이 들고, 우리도 사실은 이제 한국형 아이언돔을 이제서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도 상당히 꽤 어렵습니다. 이게 만약에 방사포라든지 이런 게 들어올 경우에 어렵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이런 남의 일이 아닌 것, 특히 이제 이란 같은 경우 보면 북한제 미사일을 많이 쓰거든요. 뭐 그런 거 등등 하면 우리한테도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너무 국내 정치에만 매몰돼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22대 국회에 들어오는 이 국회의원들, 후보자들, 이제 당선자들이죠. 이 사람들의 재산을 이렇게 보니까요. 야, 참 김준혁은요, 정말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인 것 같아요. 김준혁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 가상 그 300명 당선인 중에서 가상자산 보유자가 24명인데 그중에서 김준혁이 1억 1,420만 원으로 가장 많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코인 왕이네.
네, 코인왕의 거의 김남국보다는 뭐 아주 세 발의 피지만 하여튼 김준혁이 비트코인 등 1억 4,420만 원 보유를 했고, 이게 뭐 지난해 말 기준으로 다 처분을 했다고는 합니다.
예.
참 여러 가지 합니다. 진짜 보니까요. 야, 어떻게 이 김준혁의 입도 문제지만 거의 김남국하고 거의 뭐 아류인 것 같아요. 이자는.
자기는 이제 그 뭐 궁중의 그 애로 역사 있잖아요.
네.
애로사를 이제 전공한다 이랬는데 뭐 실제 실제 이제 그 코인이나 이런 쪽으로 이게 투기성이 상당히 강한 거죠.
네. 그렇죠.
저는 근데 재산보다 제가 이번에 국회 하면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네.
야, 피고인이 지금 이제 피고인이 당선된 게 20명이에요.
음. 네.
그다음에 조사받고 있는 이제 시효가 6개월이잖아.
어. 그렇죠.
조사받고 있는 게 검경 합치니까 1200명이야.
음.
엄청납니다, 선거사범이.
네.
저는 제가 단언하건대 역대 최대 보궐선거가 나온다.
음.
제가 통계를 봤더니 2016년 이때는 이 33명을 재판해가 6명이 무효가 됐어요.
네. 네네.
6명이 33명.
음.
그다음에 4년 전에 21대는 27명 넘겨가지고 4명이 무효가 됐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이미 재판받는 피고인이 20명이에요.
아.
조국, 황운하, 이재명 20명.
음. 네.
야, 그다음에 수사가 또 기소가 한 30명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여기서 돈봉투 받은 사람이 11명 당선됐어요.
음. 음.
근데 돈봉투는 정치자금법이거든요.
그렇죠.
선거법과 정치자금법은 100만 원 넘으면 무효다.
다 나가죠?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떨어진 분들, 제가 원희룡 후보 보고도 그랬죠.
음. 음.
이제 보궐선거 준비해야 된다. <laughs> 이재명이 공직선거법 위정교사이죠.
네네.
근데 이 공직선거법을 질문하는 분이 있는데 이게 원래 대선 때 공직선거법이잖아.
음. 네.
그래도 100만 원 넘으면 이번에 무효되느냐고 묻더라고.
음.
어제 예, 정혁진 선배하고 제가 이게 또 연구를 해보니
무효되죠.
네.
피선거권이 확정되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무효라는 거예요.
아하.
그렇다면 이게 원희룡 후보 뭐 비서실장인데 좀 하다가 보궐선거에 또 개항해 가야죠.
네.
<laughs> 저는 이번에 역대 최대 돈봉투만 해도 11명입니다.
네. 음.
벌어진다 이래 봅니다.
네. 자, 그리고요, 좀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서울 강북갑에서 공천 탈락을 했던 박용진 의원이요.
강북을.
강북에서는 박용진 의원. 박용진 의원이 최근에 언론 인터뷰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사실을 밝혔는데, 박용진 의원이 요번에 1차 경선 들어가기 전에 암이 발병을 했다고 합니다. 설암이 발병을 해서, 설암이란 게 이제 혀에 암이 생기는 거거든요. 발병을 해서 수술을 했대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경선 과정에서 보면 대부분 암이 이제 치료 중에 이 경선을 치렀다는 거예요.
아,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암이라는 게 굉장히 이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특히 설암 같은 경우는 뭐 제 지인도 설암 있었는데 이게 특히 굉장히 스트레스가 아주 큰 원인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아마 겪고 하면서 몇 차례 걸쳐서 경선을 했잖아요.
음, 그렇죠.
진짜 제가 볼 때는 좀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선 스트레스로 인한, 경선 스트레스, 공천 스트레스로 인한 뭐 사람이다, 뭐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정황 같습니다.
네.
참 불행은 또 겹친다고 하는데 박용진 의원의 정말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참 뭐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뭐 이재명 때문에 세 번이나 경선 가면서 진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그걸 또 내색을 하지 않았다. 이게 참 저는 대단한 생각이, 만약에 이런 것들을 공개했으면 조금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저 동정표도 있었을 텐데 일체 공개를 하지 않고 선거 끝난 다음에 이렇게 좀 공개를 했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참 이게 그 쾌유를 빌고요.
네, 네,
아마니까 제가 또 제일 존경하는 우리 여전사 중에 한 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전여옥.
전효, 예, 네, 네,
이분도 이제 그 암투병 중에 있는데요. 제가 수시로 이제 연락도 몇 번 했어요.
네, 네, 음,
방송도 했고. 이분도 이제 그 진짜 암 투병하면서도 이제 나라 걱정하는 게 너무 우국충정이라 하죠.
음, 네, 네, 음,
글을 많이 올립니다. 저는 전여옥 의원도 이제 쾌차를 빌고, 그다음에 박용진 의원도 쾌차를 기원합니다.
네. 네. 여러분, 우리가 싸우려면요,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되는데, 참 이게 어떤 사람이 뭐 건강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문제는 이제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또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여러분들 지금 뭐 가슴 속에 다 응어리 하나씩 다 들고 계시잖아요. 무거운 거 들고 계신데 이거 쌓아두면 이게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산책도 하고 뭐 좀 좋은 분들하고 가서 이야기도 하고 정치 이야기 하지 마시고 그냥 즐거운 이야기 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푸는 방법들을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사실은 잘 그걸 못하기 때문에 참 걱정되지만 어쨌건 우리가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리고 병 이게 알 수 있는 조건들을 없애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 전에 들어온 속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긴급 안보관계 장관회의를 경제안보회의를 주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꽤 지금 엄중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특히 우리가 유가 문제와 직결돼 있고요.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유가 특히 이제 공급망 이걸 지금 어떤 점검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지금 긴급하게 긴급 경제안보회의를 주재하고 계시다는 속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쨌건 우리가 선거는 선거지만 또 국정은 국정이고 안보는 안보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한치의 어떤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뭐 이 부분은 또 윤 대통령의 강점 아니겠습니까? 안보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뭐 정말 우리가 자랑할 만큼 확실한 우리가 강점을 갖고 있으니까 쉐쉐하는 놈하고는 다르죠.
그럼요.
그런 거는 확실히 우리가 차별성 있는 것만큼 우리가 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요, 저희가 좀 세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한동훈 위원장이, 전 위원장이 어제 이제 공식적인 메시지 이외에 어제 낙선한 분들하고 전화를 하면서 정말 이번에 보니까 수도권 정당을 우리가 가야 되겠더라. 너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수도권이요, 122석인가요? 이 수도권 의석이?
네, 122석.
네, 122석인데 사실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엄청나게 이 의석을 잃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영남 정당이 아니기 위해서는 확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수도권 전략을 어떻게 마련할지 우리가 한번 지혜를 모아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야당 내부에서는 지금 차기 국회의장을 두고 추미애 뭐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요, 이재명 측에서는 고개를 좀 살랑살랑 흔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 아니, 정권 잃은 지금 1등 공신인데 자칫 저기 세워놨다가는 또 우리도 정권을 잃는 게 아니냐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왜냐? 추미애라는 사람이 공천 받기 전에는 이재명한테 살살살 거리지만 저 사람이 또 이게 타고 나면 또 다른 돌출 행동을 하거든요.
아, 달라져요. 예.
네, 과연 추미애가 국회의장이 될 수 있을까? 그거 한번 짚어보고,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지금 전당대회에 관련된 내일 아마 중진들 연석회의를 하는 모양인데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그 문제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